어떤 목사님이 그 그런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불교는 초상집과 같고 유교는 제사집과 같고 기독교는 잔치집과 같다. 저는 그 말의 의미를 조금 알겠는데, 그 얘기는 그거죠. 이제 불교는 그 인생의 그 덧없음과 이 고통에 그 초점을 맞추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불교 자체가 그 고통에서부터 그 원인을 찾기 때문에 이제 그 이야기를 한 것 같고, 유교는 말 그대로 이제 조상의 그 숭배와 이제 예법을 중시하기 때문에 이제 제사집 같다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다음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기독교는 잔치집 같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기독교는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죽음을 넘어서는 부활의 기쁨과 구원의 희망을 이제 강조하는 의미가 거기 안에 담겨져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엘림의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기쁨이 늘 넘쳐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근데 그래서 기독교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감사의 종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감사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 누가 예수님을 잘 믿느냐, 그리고 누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간 사람이냐, 뭐 여러 가지로 우리가 기준을 제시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이 그 기준은 다른 게 아니라 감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일에까지 우리가 감사할 수 있고 얼마나 감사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성경에도 보게 되면 이 다니엘이 그러니까 죽기까지 하나님 앞에 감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감사를 잘 이해하려고 하면 그 단어 세 개를 조금 이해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은혜라는 단어가 있어요. 은혜라는 단어가 있고, 오늘 제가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려고 했는데 이제 기쁨이란 단어가 있고 그 다음에 감사란 단어가 있는데, 아, 이게 그 헬라어로 보게 되면 어원이 거의 같아요. 그러니까 이 구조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지게 되는데, 어, 저는 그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죠. 그러니까 에베소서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원의 은혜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는데, 우리가 죽어도 이 육신의 장막이 무너져도 영원한 하늘의 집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 안에 뭐가 있냐면 기쁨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쁨이 결국에는 발현되어져서 감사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럼 특별히 우리가 은혜와 기쁨의 관계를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기쁨과 감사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 은혜 없이 기쁨이 존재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은혜 없는 기쁨은 이 헛개비에 좀 불과한 거에 어, 불과한데, 그러니까 은혜와 기쁨은 어떻게 보면 함께 다니는 이 동반자와 같아요. 이게 동전의 양면과 같게 되어지게 되는데, 근데, 근데 아, 제가 한숨을 한번 쉬었는데 <laughs> 은혜가 있다고 하면서 도무지 그렇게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늘 울상이고, 그리고 늘 하여간 원망과 걱정과 불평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이게 조금 애들 말로 우중충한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있게 되는데, 근데 그래서 이 독일의 유명한 그 실존주의 철학자인 그 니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무신론자예요. 그러니까 짜라투스트는 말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인간의 초인에 관련된 이야기, 그러니까 이 신을 떠나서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다, 이제 그런 걸 주장했던 사람인데, 이 니체가 하여간 이 기독교를 경멸하는 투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구원받은 사람들처럼 보인다면 나도 그들의 구원을 믿겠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을 말하고 은혜를 말하는데 얼굴에는 그런 기쁨이 없는 걸 보면서 이렇게 비꼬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엘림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살게 되어지게 되면 거기 안에 기쁨이 있고, 그리고 그 기쁨이 얼굴 속에서 늘 빛나야 되는 거죠. 제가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그래도 가끔씩 한 번 하면 이게 밝아지게 되는, 두 손을 한번 이렇게 하겠습니다. 또 옆에 있는 사람한테 한번 하겠습니다. 스마일. 예. 예, 뒤에 있는 사람한테도 하겠습니다. 스마일. 예, 예. 그러니까 이 은혜 받은 사람이 이게 기쁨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 근데 이 기쁨과 감사의 관계가 있어지게 되는데, 기쁨이 있는 사람들은 이게 감사로 늘 이게 표현되어지기 마련이에요. 근데 이 기쁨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내적인 거지만 감사는 이게 외적인 거죠. 그리고 이 기쁨이라고 얘기하는 건 내용이에요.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안에 기쁨이 있다고 이야기하면 이 감사가 형식적으로 이게 표현되는 거죠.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 아이들한테 처음 가르치는 단어가 thank you라는 말이거든요. 감사하다는 말을 먼저 가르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우리가 기쁨이 없이 감사하다? 그건 어떻게 보면 위선이고 외선일 가, 그 외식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이게 지금 기쁨이 북받쳤을 때 거기 안에 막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이 현대 우리 사회를 이제 자본주의 사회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자본주의 사회가 굉장히 기쁨이 없는 세대라고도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왜냐하면 이게 기준이 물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물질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잃은 사람은 억울해서 하여간 기쁨이 없고, 얻은 사람은 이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러다 보니까 어찌 못해서 기쁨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적으면 모자라서 걱정하게 되고, 많으면 하여간 이거 지키느라고 걱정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래저래 하여간 걱정하게 되어지게 되는데, 근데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그 교회, 그러니까 이 교회에 원형되어지는 초대교회 모습이 나오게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 초대교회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할 뿐만 아니라 이 초대교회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기쁨의 교회거든요. 우리 성경 말씀 사도행전 사 장, 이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 자막으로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자, 초대교회는 기쁨으로 모여서 하나님을 찬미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기뻐할 때 뭐 할 수 있어요? 봉사할 수 있어요. 근데 기쁨이 있기 때문에 내가 뭔가 하나님 앞에 좀 드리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봉사하는 거고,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십일월 달에 우리가 추수감사절 맞이해서 늘 예수생명잔치를 하게 되는데, 근데 기뻐할 때 사실은 우리가 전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내가 내 안에 기쁨이 없는데 여러분들 이게 복음을 누구한테 전하겠어요? 나도 지금 기쁘지 않은데 예수 믿으세요? 여러분들 이게 이건 어불성설이죠. 그뿐만 아니라 내가 감격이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봉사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기뻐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그 유명한 학자인 그 메슬로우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메슬로우가 인간을 하여금 분석을 잘했는데 욕구의 오 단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에게는 분명히 이제 어, 욕구가 있게 되어지게 되는데, 그걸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오 단계로 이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 첫 번째는 이제 생리적 욕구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뭔가를 먹어야 되잖아요. 식욕도 있어야 되고 수면도 있고 배설도 있고, 기본적인 이제 생리적 욕구가 이제 첫 번째 단계고, 그 첫 번째 단계를 이제 넘어가면 이제 안전의 욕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위험이나 고통으로부터 회피하고 싶은 안전의 욕구가 있고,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단계가 애정의 욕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있게 되고, 네 번째가 사랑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누군가로부터 이제 존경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고, 마지막 단계가 이제 자아실현의 단계. 그래서 이제 메슬로우의 유명한 욕구의 오 단계가 있어지게 되는데, 근데 이게 기쁨에서 이제 가장 먼저 이제 기쁨은 물질적인 기쁨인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기본적으로 생리적 욕구가 이제 만족이 되어지게 되면 그 전에 안전의 욕구를 좀 하길 원하는데, 여러분 안전하려고 하면 물질적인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자본주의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물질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나 제가 늘 설교 시간에 이야기하지만 이 물질은 중간 가치예요. 여러분들 이 말을 잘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중간 가치라고 이야기하는 건 우리가 이, 이 물질을 어떻게 선용하고 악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격도 이제 결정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이 물질을 통해서 우리가 선하게 쓰여지게 되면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 지금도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 물질을 통해서 그들에게 어, 기쁨을 줄 수도 있고 그들을 회복시킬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이 물질이 악용하게 되어지게 되면 이게 일만하게 뿌리가 되어지게 되니까, 여러분들 이게 뉴스 보면 아, 이게 너무너무 자주 나오는 이야기인데, 이게 이 물질 때문에 가족관계가 깨어질 뿐만 아니라 이 물질 때문에 살인뿐만 아니라 이 너무 악한 인간들의 그 모습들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물질적인 것을 어떻게 중간 가치를 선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니까 이 물질이 주는 우리에게 기쁨이 있어요. 그런 욕구를 채워주는 기쁨이 있고, 두 번째는 이 철학적 기쁨인데, 이걸 소위 말해서 이제 지성적인 기쁨인데, 이게 알아가고 깨닫는 기쁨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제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 우리가 어릴 때부터 예, 뭐, 뭐 요즘은 아이들이 어린이집부터 시작해서 유치원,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교 이렇게 올라가지만, 여러분들 그렇게 인생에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깨닫는 것들이 있어요. 알아가는 기쁨들이 굉장히 있거든요. 제가 일전에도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저에게 좋은 경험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예전에 제가 그, 어, 이제 학원을 다닐 때였어요. 이제 학원 다니기 전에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옛날에 이제 그 저희 때는 이게 라떼인데 이게 성문 뭐 종합영어 이런 거 있었는데, 저는 그게 잘 안 맞아갖고 이제 맨투맨이라는 영어 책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보다가 그 지문 중에 뭐가 하나가 있었냐면 원숭이 지문이라는 그 이게 영어 단어가 딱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때 한참 이게 고삼 때 아, 성경 굉장히 많이 볼 때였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수험생들 있지만 제가 이제 고삼 때 딱 결정한 게 뭐였냐면 내가 공부하기 전에 하여간 삼십 분은 성경 보고 하겠다. 이제 그런 마음으로 어 이제 그 고삼 수험생활을 했는데, 아, 이게 성경 읽으면요 정말로 이게 지혜가 막 생겨요. 그러던 중이었는데 어느 날 이제 영어책을 봐도 그런 통찰력이 나오는데 어느 날 제가 손을 한번 딱 봤거든요. 손을 봤더니 여러분들 이게 손이 굉장히 신비로워요. 왜냐면 우리가 손가락이 다섯 개가 있는데 이게 손가락이 네 개는 붙어 있는데 한, 이 엄지손가락은 어떻게 돼 있어요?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그런 유머가 있었는데 여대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남자가 엄지손가락 같은 남자라고. 왜냐하면 배 나오고 엉덩이 나왔다고 해갖고 싫어하는데, 이게 제가 이 그 손가락을 계속 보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엄지손가락을 한번 접고서 그 여러분 한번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제가 하루 동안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게 엄지손가락을 접고서 생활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되게 불편해요. 한번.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유가 있더라고요. 보면 이게 엄지손가락이 없이 단추를 이렇게 하려고도 굉장히 어렵고 뭐 옷을 입으려도 힘들고 이게 엄지손가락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서울에 살았으니까 지하철 갈 때도 이렇게 승차권을 하는데 이거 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막 요렇게 해갖고 막 집어넣기도 했는데, 야, 이게 엄지손가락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많이 있구나. 그러면서 이제 밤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 여러분들 이게 보시게 되면 저는 이 엄지손가락이 그리스도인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그 이게 세계라고 한다면 전 세계 아마 기독교인들이 오분의 일, 한 이십 퍼센트 있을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떻게 있냐면 같이 있지만 어때요? 구별돼 있어요. 그리고 이 구별된 사람이 결국에는 세상의 사람들을 섬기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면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되겠어요? 어, 최고가 되는 거죠. 그게 제가 열아홉 살 때 아마 이제 생각났던 것 같은데, 그렇게 뭔가 알아가는 기쁨이 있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그리스도인들의 기쁨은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뭐 물질적인 기쁨이 있을 수도 있고 철학적인 기쁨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두 종류의 기쁨과는 달라요. 그러니까 물론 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 감사의 기쁨에 이 물질적인 것, 철학적인 것들, 우리가 이 세상을 살기 때문에 다 포함이 됐지만 다른 건 뭐냐면 차원이 달라요. 이 뿌리가 굉장히 다르다는 건데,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그 하박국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창세기부터 말라까지, 말라기까지 삼십구 권을 구약 성경이라고 하는데, 이 성경은 히브리어라는 성경, 그 히브리어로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이제 신약 성경이 이제 헬라어로 기록되어져 있는데, 여러분들 그래서 이 원문을 우리가 가끔 목사님들이 이제 원문을 소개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 히브리어로 우리가 영어로는 감사하다 thank you라는 말이 있지만 이게 히브리 말로는 호다라는 뜻이 있어요. 호다. 그러니까 호다라는 히브리어가 있는데 이 말은 감사하다는 뜻도 있지만 거기 안에 무슨 뜻도 있냐면 고백하다는 뜻도 있고 인정하다는 뜻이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일까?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게 고백한다.
인정한다. 그러니까 이런 뜻이 담겨져 있다고 하는 건 뭘까? 그런데 결국에는 아까 제가 그 얘기를 드렸는데, 여러분들 결국에는 은혜가 기쁨으로 그리고 기쁨이 감사로 연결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죄 용서를 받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보좌로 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죄 용서 받았다. 이 사죄함의 은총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오늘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에서 이 하박국의 굉장히 유명한 감사의 노래인데, 오늘 하박국은 절대적인 기쁨을 노래해요. 여러분들 이 말을 잘 기억할 필요가 있는데, 상대적인 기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절대적인 기쁨을 노력 그 이야기하는데, 이거는 무조건적인 기쁨인 거예요. 특별히 차원 깊은 곳에서 솟아나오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솟아나오는 변찮은 기쁨일 뿐 아니라 이 기쁨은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신앙적인 감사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기쁨은 잃은 것보다는 하여간 찾은 것을 생각하게 하고, 얻을 것보다는 얻은 것을 생각하게 하고, 그리고 이룬 것보다는 이루어감을 생각하는 때 여기 감사가 있는 거죠. 유명한 그 성서 그 주석가였던 그 매튜 헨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어느 날 이 어느 날 하여간 운이 나쁘게 강도를 만났어요. 이 강도를 만났는데 지갑을 하여간 이게 다 그 뺏겼는데 애들 말로 털렸다고 하는데, 근데 이 매튜 헨리라는 이 성서 주석가인 분이 오히려 그 사건을 통해서 기뻐했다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말이 안 되죠. 왜냐면 이 강도 만난 것도 아이들 말로 하면 재수없는 일인데 이게 오히려 이걸 기뻐했다고 얘기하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 첫 번째는 하여간 많고 많은 날, 많고 많은 날 오늘 처음 도둑을 맞았다는 게 그게 기뻤고, 두 번째는 지갑만을 뺏기고 내가 생명 뺏기지 않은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세 번째는 작은 것을 잃고 큰 것을 잃지 않았기 때문에 기쁘고, 마지막은 세상에 별의별 사람이 다 있지만 자신을 하여간 도둑질하는 사람이 되지 않고 오히려 도둑 맞은 사람이 됐다고 해서 오히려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비록 손실이 생겼다 하더라도 더 큰 손실을 입지 않았다고 깨달아가는 기쁨인 거죠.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잘 보시게 되면 지금 이 하박국의 상황을 좀 잘 볼 필요가 있는데, 하박국이 지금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게 되면 지금 눈앞에 대적들이 막 쳐들어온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게 되는데, 십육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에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초에서 떨리는도다. 근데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특별히 이스라엘에게 큰 환난이 다가오게 됩니다. 왜 환난이 다가오게 되냐면 우리가 지금 내일 이번 주에 이제 에스겔서가 끝나게 되는데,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에스겔, 이 성경 네 권을 좀 정리해 보게 되면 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특별히 남유다가 이제 다윗의, 다윗의 혈통인데 왜 무너지는지 우리가 지난주에도 정리를 했는데 이유가 있어요. 이들이 영적으로 하여간 민감해야 되는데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짓과 불의로 가득 차게 되고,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순결해야 되는데 음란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데 우상을 섬기고, 그들이 교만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나라가 심판을 받게 돼요. 오늘 상황이 이제 그런 상황인데, 지금 오늘 말씀 보시게 되면 이제 이 갈대아인들, 그러니까 그 하박국에서는 갈대아인 나오는데 이게 바벨론의 침공을 지금 앞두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절대절망이 어려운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눈에 보이는 상황이 굉장히 녹록치 않은 상황인 거죠. 자, 근데 오늘 성경 보시게 되면 이 성경을 하여간 어느 때 읽어도 굉장히 감격스러운 본문인데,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하박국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성경의 가장 큰 감사의 노래 중에 하나인데 우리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있는 말씀 연이어서 읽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저도 아동부 때 하여간 많이 불렀던 찬양 가사 중에 하나인데 그때는 이 뜻이 뭔지를 잘 몰랐어요. 근데 오늘 성경 말씀 잘 보시게 되면 지금 눈에 보이는 상황 굉장히 어려운 상태거든요. 근데 눈에 보이는 상황뿐만 아니라 내 현실도 굉장히 어려워요. 오늘 말씀 잘 보시게 되면 나무가 나옵니다. 이제 세 개의 나무가 나오는데 무화과 나무가 나오고 포도나무가 나오고 감람나무가 나와요. 그런데 이 성경에서 무화과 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가 나오면요, 이거는 축복을 상징하는 나무예요. 그래서 이 나무들은 하여간 이스라엘 성전을 상징하거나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하여간 축복을 상징하는 건데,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게 되면 서술어 어떻게 기록되냐면 무화과 나무가 어떻다고요? 무성하지 못해요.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어요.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어요. 그런데 이거는 상황이 어렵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지금 이들이 먹을 게 있어야 되는데 밭에 먹을 것이 없어요. 그뿐만 아니라 십칠 절 하반절에 보게 되면 양도 없고 외양간에 뭐도 없어요? 소도 없어요. 그런데 레위기에 보게 되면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제적인 그 정도에 따라서 제사를 드리는데, 이 제물을 드릴 때 소나 양이나 또는 비둘기나 고운가루 에바를 드리게 되는데, 소하고 양은 하여간 제사를 드릴 때 굉장히 중요한 동물들이거든요. 근데 오늘 성경 보시게 되면 그 양하고 소도 없어요. 자, 근데 이걸 우리나, 우리 현실의 말로 조금 바꿔볼까요? 바꿔보면 이게 지금 옛날 얘기처럼 들려지면 우리하고 좀 안 다가왔는데 우리말로 좀 바꿔보면 이런 거죠. 사업에 실패하고, 아, 지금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아프신 분들도 많이 있고, 그런데 몸은 병들고 내 명예는 실추가 되고 세상 살기가 죽을 만큼 싫고 자녀들은 하여간 내 마음대로 되지도 않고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비웃고 멸시할지라도, 자, 오늘 성경 말씀 십팔 절에 있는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그런데 오늘 성경 보면 이해가 안 돼요.
뭐라고 하냐면 이 하박국 선지자가 지금 절대 절망의 상태예요. 모든 것이 지금 없는 상태인데 이 하박국 선지자는 뭐라고 하냐면 성경이 그런 말이 있죠. 즐거워하고 기뻐한다. 그래서 지금 이 감사의 노래를 지금 하박국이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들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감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 말씀 잘 보시게 되면 이유가 있어요. 왜 하박국이 지금 이제 하박국 마지막 이 결론적인 부분에 왜 감사할 수 있느냐? 그 이유는 뭐냐면 감사하는 근거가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여러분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감사에 대해서 오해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게 우리가 감사했을 때 감정적인 차원으로 감사의 마음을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감정적으로 뭔가 내가 감사할 게 있으면 감사하고, 그리고 감정적으로 에휴 내가 이게 뭘 감사할 수 있어, 이러면 감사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 하박국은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 데살로니가서에서도 사도 바울이 범사에 감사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범사라고 하는 건 모든 상황에서 감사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모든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겠어요? 감정적인 차원으로 이야기하면 모든 상황에 감사할 수 없어요. 자, 근데 오늘 성경 보시게 되면 이 성경에서 말하는 감사는 감정적인 차원이 아니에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신앙적인 차원에 생겨나는 감사예요. 여러분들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거기 안에 기쁨이 있고, 기쁨 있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감사하게 되는 거죠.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 중요한 그 키워드가 하나가 있는데 십팔 절에 보게 되면 나는이라고 했어요. 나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고 이야기해요. 여러분들 나라는 주관적인 말이 나오게 되어지게 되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열한 시 우리가 주일 이배를 드리게 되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세상에 좋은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여기 있는 각자 각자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이라는 걸 기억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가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모태신앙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있어요. 그 은혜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 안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미국 그 thank you라는 말이 있지만 이게 원래 기원은 think하고 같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그것이 감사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엘림의 성도 여러분, 거기에 우리의 삶에 용기가 있고 봉사의 능력이 있고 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창조의 능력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사랑하는 엘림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감정적인 감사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 안에서 기쁨과 감사로 다시금 우리의 생각이 전환되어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데 어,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봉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기도도 봉사도 사탄은 시험 걸고 유혹할 수도 있어요. 아유, 내가 이만큼 기도하는데 왜 당신 기도 안 해? 나 이만큼 봉사하는데 당신 왜 그래? 근데 이게 결국에는 사단이 주는 시험과 유혹이거든요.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감사하는 사람은 사단이 시험과 유혹을 걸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오직 감사만이 시험을 이기게 되는 능력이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엘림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늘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이제 구월달 우리가 마무리하고 또 이제 나머지 이제 사, 사분기 삼 개월을 또 한 해를 이제 우리가 시월달에 시작하게 되어지게 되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보게 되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과 불평을 했을 때 결국에는 이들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되잖아요. 이게 원망할 때는 우리가 사단의 시험에 빠지게 되지만 내가 감사하게 되어지면 모든 시험을 이기게 되는 놀라운 능력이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엘림의 성도 여러분, 이 감사는 지혜의 근본이고 승리의 힘이고 능력의 원천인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오늘 성경 말씀 십팔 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무엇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한지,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 그리고 내가 어떤 마음을 했을 때 행복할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쁨이 있고 그 기쁨이 감사로 넘쳤을 때 여러분들 우리가 이 삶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믿음의 성도들, 그 성도들이 엘림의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박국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쁨과 감사의 근원이 세상의 조건이나 환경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구원과 은혜에 있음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비록 무화과 나무나 감람나무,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믿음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원망과 불평으로 우리의 입술이 더럽히지 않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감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눈을 우리에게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받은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잃은 것보다는 얻은 것을 바라보게 하시고 없는 것보다는 이미 주신 것을 세우며 살아가는 감사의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감사의 축제가 되게 하시고 그 감사의 고백이 전도와 봉사와 찬양의 능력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 우리 마음에 심어진 감사의 씨앗이 일상의 자리에서 열매 맺게 하시고 오늘도 가정과 교회와 세상 속에서 기뻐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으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위로하시고 함께하시는 은총이 비록 세상은 흔들리고 환경은 변하여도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엘림의 모든 성도들 위해, 그리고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자녀와 장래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
구월 마지막